사 번 봅시다. 이차 함수 나와 있고 최소값 얘기하니까 어떻게 해야 돼, 동규?
그거 아니
뭐? 그렇지. 완전 제곱식을 써야지만 최소값을 알죠. 자, 에프엑스는 얘 지금 바꾸면은 x제곱 마이너스 엔엑스 반의 제곱 얼마야?
사 N
사분의 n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n제곱 플러스 이엔인 거잖아. 그럼 얘는 x 마이너스 이분의 n의 제곱에 플러스 이엔 마이너스 사분의 n제곱. 근데 어차피 아 최소값이 에이엔인 거네? 음, 에이엔 뭐니 에이엔?
E N
이엔 마이너스 사분의 n제곱. 여기 넣어주래. 시그마 k는 일부터 칠까지 이케이 마이너스 사분의 k제곱. 더하기나 빼기 쪼개도 되지, 동규야? 시그마 k는 일부터 칠까지 이케이 마이너스 사분의 일의 시그마 k는 일부터 칠까지 k제곱 할 수 있지? 응. 그 다음에 유제 십일 번. 어딨냐?
좀
이거야?
네.
이건 찾아야지 뭐. 그냥 빈칸 넣기 하면 되잖아, 동규야.
네.
n이 이일 때, n이 이일 때는 지금 뭐야? n이 이일 때는 시그마 k는 일부터 n이 이일 때니까 이까지 이에 k제곱분의 일에 이렇게?
네.
그러면 지금 일부터 이까지니까 일 대입하면 얼마인데? 일 대입하면?
이
이분의 일 아니야? 케이 일 넣었잖아. 맞아?
일에
일의 제곱이 일이잖아. 그 다음 이 넣으면
사
얼마야?
사분의 아니지. 십육분의
그렇지. 그럼 얘 얼마야? 십육분의
사 오 팔 더하기 일이네.
팔 더하기 일이니까. 굳이 왜 오야 이 자식아. 맞아? 이게 가네, 이게 가. 그 다음 뭐 구하래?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같은 값이래. 그치? 그럼 그냥 나 조건 지금 봐봐. 일 마이너스 이의 m의 제곱분의 일이냐? 이거 플러스 이의 m 플러스 일의 제곱분의 일이야? 이거랑 뭐랑 같니? 일 마이너스 이의 m 플러스 일의 제곱분의 일이야? 이거랑 더하기 네모라며. 근데 얘랑 똑같다는 거 아니야, 지금? 그러면 더하기 빼기 얘 있었잖아. 이에 m의 제곱승분의 일. 그 다음 원래 얘인데 지금 이렇게 됐잖아. 그치? 원래 더해야 되는데 뺐잖아. 그럼 두 배 할 거 아니야, 두 배. 어, 두 배 하니까 플러스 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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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이 곱하기? 아니야, 아니야. 이에 m 플러스 일의 제곱분의 이 아니냐? 이게 두 개 있어라, 두 개 있는 거잖아. 이해하냐, 이거? 이거 두 개 더하면 곱하기 이로 바꿀 수 있잖아. 됐어? 그러면 지금 얘가 뭔 거야, 얘가? 얘가 나. 뭐까지 찾아야 되는데? 나 끝이야? 그럼 대입하자. 에프 삼. 에프 삼이 얼마야, 그러면? 이게 에프엑스인 것 같은데? 에프 삼. 마이너스 이에 얼마냐?
어, 십육 분의 일?
뭐야? 이게 에프엠이라는 거 아니야? 에프 삼이 얼마냐고요? 이에.
이게 m에 삼 넣는 거 아니에요?
어.
사의 제곱이니까 십육,
어? M에 삼 넣는 건데? 동규야?
어, 구,
구지. 근데 이거 좀 정리해서 넣을까? 보기 어려우면? 얘 보면은 마이너스 이에 m의 제곱승분의 일 더하기 얘는 이에 음, m제곱 더하기 이엠 정리해도 똑같긴 하겠다. 분의 이냐? 이거 이 하나 까이지? 플러스 일이랑 없어지겠지? 마이너스 일이랑 또, 아, 미안. 플러스 일이 여기 원래 이였지? 아, 맞지? 그치? 어, 여기 지금 이 하나 까이지, 요렇게? 맞냐? 그 다음에 얘 지금 요렇게? 그 다음에 이의 m제곱으로 묶을까? 이의 m의 제곱분의 일로 묶으면 얘 지금 다시 이렇게 나와야 되니까 이의 이엠승 분의 일 마이너스 일 맞냐? 이렇게 곱하면은 지수에서 합법칙이니까. 이해해? 한 정리는 똑같다. <laughs> 에프 삼이 뭐야, 에프 삼? 이의 구승분의 일에 이의 육승분의 일 마이너스 일 분의 그 다음에 a가 얼마였어? 십육분의 구였지? 그치? 그 다음에 에프 이. 에프 이가 얼마야? 이에 사승분의 일 곱하기 에프 이니까 이에 사승분의 일 마이너스 요거야? 그러면 일단은 얘가 분모 얘가 분자인 거잖아요. 약분을 시킵시다. 이게 분모 이게 분자에서 약분해서 얘 얼마 남아? 이에 오승만 남네. 이에 오승이 얼만데? 삼십이지? 얘랑 얘랑 약분되면 여기 또 이 하나 남네? 맞냐? 그럼 얘 지금 일단은 십팔 곱하기 얘는 이의 육승분의 일 마이너스 이의 육승분의 이의 사승분의 일 마이너스 이의 사승이다. 분모 분자야. 약분 이의 제곱. 그 다음에 얘는 그냥 계산해버리든가. 십팔 곱하기 얘 얼만데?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의 육승이 얼마야? 육십사인가? 마이너스 육십삼이야? 육십삼분의 여기서 또 마이너스 하고 그러니까 사 곱하기 얘는 십오네. 십오? 이렇게 나오는 거 맞아요? 약분을 합시다. 삼으로 하면 이십일, 오, 삼으로 또 되네? 삼, 육, 십팔, 삼, 칠에 이십일이냐? 칠분의 삼십 곱하기 사니까 이백팔십이야? 이백팔십 아니야? 나 지금 뭐 잘못했어? 이백팔십 있냐? 아, 아, 아니구나. 야, 뭐, 뭐 이상한데? 삼, 칠, 육. 그 다음에 칠로 더 이상? 안 돼. 아, 삼십 곱하기 사 안 돼. 미안. 칠분의 얼마야? 삼십 곱하기 사니까 백이십이겠네요. 됐어요? 그 다음에 레벨 원에 십 번. 레벨 원에 십 번. 빨리 봐야 돼. 시간이 없어. 이거냐? 자, 레벨 원에 십 번 보면 어, 이 정도 뭐 해도 되겠다, 동규야. 에이엔이랑 관련 있는 게 n이 홀수면 이렇게 나온대. 그러면 어, 거꾸로 가보든가. 지금 에이 육이 팔이라는 걸 내가 알지. 그치? 근데 얘가 지금 에이 오가, 에이 오가 얘가 지금 만약에 지금 n에다가 오였으면 n이 뭐야? 홀수잖아. 그치? 그럼 에이 육은 에이 오랑 관련이 있는 건데 에이 오에서 오를 더한 거지. 아, 이렇게 보면 어렵지. 이렇게 보자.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포, 에이 오로 에이 육 이렇게.
자, 그러면은 지금 내가 에이 육이 지금 팔이라는 걸 알아? 에이 육은 에이 오랑 관련 있잖아. 그죠? 에이 오, n이 홀수였으면 얘는 얼마였겠어? 마이너스 에이 오 한 다음에 오를 더한 거네요? 그죠? 그 말은 얘한테 마이너스를 곱한 다음에 오를 빼면 되지 않나요? 맞냐? 좀 이쁘게 정리하면 안 되나? 이쁘게 정리 어떻게 할까? 이쁘게 정리? n에 일 넣으면, 보자. n에 일 넣으면 에이 이는
플러스
홀수니까 마이너스 에이 원 플러스 오. 그 다음에 n에 이 넣으면
삼 에이
에이 삼은 짝수니까 삼 에이 투 맞아?
에이 투
그러면 지금 얘는 뭐라고 할 수 있냐면 삼 곱하기 마이너스 에이 원 더하기 오라고 할 수 있네요. 음. 그 다음에 n에 삼 넣으면 에이 사는 홀수니까 마이너스 에이 삼 더하기 오야? 그럼 얘는 또 뭐라고 할 수 있냐면 마이너스 삼에 마이너스 에이 원 더하기 오 더하기 오라고 할 수 있나? 맞아? 얘 계산해버리면 삼 에이 원에 마이너스 십오니까 마이너스 십이냐? 그 다음 n에다가 사 넣으면 짝수니까 에이 오는 뭐라고 할 수 있어?
삼 에이
삼 에이 사라고 할 수 있어. 여기다가 삼 곱하면 돼. 구 에이 원 마이너스 삼십이냐? 그 다음에 n에다가 이제 오 넣자. n에 오 넣으면 에이 육은 뭐라고 할 수 있어? 오 넣었으니까 마이너스 에이 오 플러스 오라고 할 수 있는 거지. 그럼 마이너스 에이 오니까 마이너스 구 에이 원 마이너스 삼십 플러스 오인 거잖아. 그럼 얘는 마이너스 구 에이 원 플러스 삼십오인 거야? 얘가 얼마래? 얘가 팔. 구 에이 원이 얼마야? 마이너스 아니지, 자식아. 얼마야?
아 이십칠.
이십칠. 에이 원 얼마? 삼. 일단 여기까지 할게. 그리고 다음번에는